제가 정말 똥손인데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찾다가 시작을 했는데요. 6년째 수익이 매달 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지금 이 법으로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의 부수입을 얻고 있어요?
네. 지금 한 달에 거의 평균적으로 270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하고 계시는 거는 뭐 나이나 학력이나 경력이나 이런 거 이제 필요 없는 거예요?
전혀 필요 없고요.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밖에 나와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 가능하고 손재주가 없어도 되고 마우스만 클릭할 줄 아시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어떠한 부업으로 지금 매달 부수입 얻고 계세요?
지금은 포토 스티커와 레터링 시트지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아니, 그 레터링 시트지라는 게 어떤 거예요?
레터링 시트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량용 뒤쪽에 보면 초보 운전이라는 걸 많이 보셨죠. 초보 운전 또는 아기가 타고 있어요 같은 그런 시트지를 레터링 시트지라고 하거든요. 글자도 들어가지만 디자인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색상은 단일한 색상인 거죠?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색상은 자기가 원하는 색상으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한 색상을 고르면 색상 자체는 이제 하나의 색상 아니에요?
하나의 문구로 한다 해도 색상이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다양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다양한 색상을 조합을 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다양한 색상 조합으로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레터링 시트지가 이제 차량용 뒤에 말고 다양하게 이제 수요가 좀 있는 편인가요?
차량용 말고도 휴대폰 케이스에도 붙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텀블러에도 붙일 수 있고, 그리고 거울이나 요즘에 대문에도 많이 붙이시거든요. 원하는 메시지로 대문에도 많이 붙이고, 그리고 풍선에도 이렇게 많이 붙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문구를 내가 원하는 그 위치에다가 붙이기 위해서 이제 이러한 걸 구매하려는 수요가 있는 건데, 보통 이제 그냥 업체나 이런 데는 너무 대량으로 대량 생산, 대량 판매로만 이제 주문을 받다 보니까 소량으로 뭐 낱개로 한 개로 이렇게는 안 받는데, 개인들은 이제 이거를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내가 시트지를 25m짜리를 만약 샀잖아요. 그럼 이거를 내가 이제 연필 같은 걸로 이제 글자를 써가지고 가위로 오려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가위로 이렇게 오려서 판매하는 줄 아시는데 실내 가면 4라는 기계가 있어요.
실루엣 카메오 4.
포. 네.
그거는 뭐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정가로 하면 한 44만 원 정도긴 한데 요즘은 당근마켓, 중고나라 이런 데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고로는 이제 한 30만 원대?
30만 원대. 네.
중고로 사가지고 하다가 다시 중고로 팔면 감가상각 거의 없이 그냥 이제 30에 사서 30에 팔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 기기가만 있으면 얘가 대신에 잘라주는 거예요?
기계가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면 칼날이 있거든요. 기계 안에 장착된 칼날이 디자인을 커팅을 해주는 원리입니다.
시트지를 여기다가 놨어요.
네네.
실루엣 카메오 4라는 기계에다 놨는데, 내가 컴퓨터나 이제 노트북 같은 걸로 이 실루엣 카메오 4 프로그램으로 글자를 써요.
네.
그 글자를 오려줘 이렇게 명령하면 얘가 그 딱 깔끔하게 올려주는 거.
네. 신기하게 오려줍니다. 그대로.
폰트나 이런 것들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상업적 폰트를 사용하셔야 되고 상업적인 디자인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 글자 입력해가지고 오려지잖아요. 그럼 이거를 그냥 이제 판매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또 어딘가에 또 뭔가 딱 하는 거예요?
이게 보조 시트지라는 시트지가 있거든요. 눈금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눈금에 맞춰서 자르기도 쉽고, 이게 레터링 시트지에 작업물을 맞췄으면 보조 시트지에 붙여서 이렇게 포장하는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조 시트지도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원하는 색상의 그 레터링 시트지도 구매를 하셔야 돼요.
레터링 시트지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A4 용지 사이즈 기준으로 얼마 정도 받는 거예요?
저는 한 8,000원 정도로 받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8,000원을 한 50개 팔면 한 40만 원이잖아요.
그 정도, 네네.
그러면 50개 정도 팔면 이제 기획값은 나오네요.
아, 그쵸.
그 50개를 팔기 위해서 다시 원가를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아까 그 보조 시트지가 필요하고 레터링 시트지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각각은 얼마예요? 사는데?
각각은 한 5m 기준으로 보면 6,500원 정도거든요. 배송비는 별도지만 보조 시트지도 6,500원, 그리고 레터링 시트지도 6,500원이에요.
아, 그러면 이제 합치면 13,000원 정도 나오는 건데, 그 13,000원짜리 원재료를 사가지고 몇 장이 나오는 거죠?
한 16장 정도 나올 거예요.
아, A4 용지 기준으로 16장 정도가 16장 나온다.
A4, 예, A4 기준으로 16장 정도.
그러면 이제 마진율이 엄청나긴 한 거네요.
마진율이 좋죠. 네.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그렇게 해서 레터링 시트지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제 팔 수 있게 되잖아요. 이거를 누가 사줘야 되잖아요. 그 어떻게 그러면 그 사는 사람들 어떻게 모으는 거예요?
내 상품을 노출시키려면 인스타그램을 보통 이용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인스타그램에서 작업물을 하루에 한 개 이상은 게시글을 꾸준히 올리시는 게 좋아요.
인스타그램에다가 어떤 게시물을 올리는 거예요?
뭐 레터링 시트지에 그 제가 작업한 작업물을 올리시는 거죠. 사진을 이쁘게 찍어서.
그럼 내가 이제 레터링 시트지를 만든 샘플들을 계속 올려놓는 거예요?
다양한 샘플들을 만들어서 인스타 게시물에 계속 올리시는 게 좋아요. 이게 처음에 올린다고 반응이 바로 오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일단 한 달 이상은 계속 꾸준히 올리셔야 돼요.
그럼 인스타에다가 그 뭐 내용이나 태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즘은 네이버 검색 광고에 키워드를 이렇게 검색할 수가 있거든요. 검색을 하셔서 이렇게 해시태그를 공략을 하시는 게 좋고요.
아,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걸로?
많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공략을 하시는 게 좋고요. 해시태그는 뭐 레터링 시트지, 뭐 차량용 스티커, 차량용 시트지, 머그컵 시트지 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셔도 되고요.
실제 그 레터링 시트지가 사용될 만한 그런 그 해시태그를 입력하는 거네요.
맞아요. 사용될 만한 해시태그를 공략을 잘 하셔야 돼요.
아, 그럼 인스타그램에다가 주문을 받을 수 있는 장치를 넣어놔야 되나요?
처음에 상담을 받으시려면 오픈 카톡이랑 카카오톡 채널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웹사이트를 링크를 걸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링크를 걸어서 상담 주문을 받는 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카톡 채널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는 그냥 무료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카톡 채널 무료로 네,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럼 그 카톡 그 1대1 오픈 채팅방을 무료로 만들어 놓고 그거에 대한 주소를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에다가 달아놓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차량용 뭐 레터링 시트지 필요하신 분들 아래로 주문 주세요.
음. 네, 링크를, 아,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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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링크 클릭하면 1대1 채팅으로 연결돼서 거기서 주문을 받는다.
그렇게 명시를 해놓는 게 좋겠죠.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원하는 그 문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네네.
그럼 그분이 이제 거기 들어왔어요. 채팅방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응대를 해야 돼요?
응대는 고객님 원하시는 뭐 샘플이 있을까요? 하면 고객님들이 제가 올린 샘플 중에서 문구만 조금 수정해 주세요 하거든요.
네.
그러면 그거를 그대로 이제 제작에 들어가기 전에 입금 확인 후 제작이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명시를 해놓는 게 좋고요.
네.
혹시나 먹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명시를 해서 입금 확인 후 제작이 들어가서 기간 내에 편의점 택배를 이용해서 택배를 보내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제가 샘플을 몇 가지를 준비를 해놓고 거기서 고르게 하는 게 시간은 좀 단축되네.
시간을 단축시키려면 다양한 샘플을 좀 재밌는 문구나 재밌는 디자인으로 하는 게 더 경쟁력이 있겠죠.
예. 아, 예. 아니면 이제 그분이 어딘가에서 본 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런 문구로 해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 느낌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요.
네, 맞아요.
아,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하나의 레터링 시트지가 제작되는데 얼마 정도 걸려요?
하나의 레터링 시트지를 제작하는 시간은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빠르면 한 15분?
응, 응.
근데 커팅 기계가 프린터처럼 1분 내에 나오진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주행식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지가 오리는 거기 때문에 이 오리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요.
<laughs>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오리는 동안에 난 딴 거 하고 있으면 되겠네.
맞아요. 딴 거 하시면 돼요.
예.
또 다른 작업을 또 하셔도 되고요.
예. 딴 거 하고 있으면 되고 얘가 다 오렸다 하면 그 오린 거를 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그 보조 시트지 있잖아요.
맞아요. 보조 시트지에 붙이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보통 이제 오는 사람들이 뭐 내 집으로 와가지고 사가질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 보통 어떻게 붙여요?
붙일 때 뭐 집에서 가까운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뭐 고객님들이 주소를 이렇게 넣어 주시잖아요.
음, 음,
그럼 주소를 편의점 택배에서 주소를 이렇게 입력을 해서 보내주면 됩니다.
음. 편의점 택배 이용할 때 배송비는 별도로 받는 거고요.
배송비는 별도로 받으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그 택배 보낼 때 보통 이제 그 상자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택배 상자는 요즘에 뭐 박스몰이나 택배 상자 판매하는 사이트가 많잖아요.
음,
거기서 택배 상자를 구매를 하시면 돼요. 적당한 사이즈, 뭐 A4 크기의 사이즈로 택배 상자 한 90개에 한 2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거는 안 비싸요? 90개에 2만 원.
네네네. 네.
아, 그럼 원재료 값에다가 그 택배 박스까지도 좀 포함해야 되는데 90개에 2만 원이면 그래도 이제 엄청 비싼 건 아니네요.
맞아요.
뭐 한 뭐 180원 정도.
아, 네네.
예, 한 개당.
택배 상자. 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진으로 따지고 보면 내 노동이 좀 들어가는 거 대비 마진은 상당히 높은 거네요.
음, 맞아요. 마진율이 높아요.
레터링 시트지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다.
음,
예, 다만 이제 이거는 이제 실루엣 카메오 4라는 기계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맞아요.
하지만 그 기계가 뭐 압도적으로 비싸지는 않고 중고로는 한 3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
음, 음. 네네네.
그렇게 정리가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레터링 시티지 말고 포토 스티커도 얘기했잖아요. 포토 스티커는 이제 뭐예요?
네. 포토 스티커는 아기 키우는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이게 아기 얼굴에 뭐 캐릭터 옷을 입힐 수도 있고 뭐 귀여운 뭐 모자 같은 걸 씌울 수도 있는데 그 밑에 뭐 문구를 입력을 해서 뭐 답례품 스티커도 많고 그리고 유치원에 뭐 아기 생일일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즘에는 백일떡이나 뭐 웨딩 촬영 뭐 도시락에도 많이 붙이고 뭐 아기들 뭐 학용품에도 많이 붙이죠. 요즘에는.
아니면 뭐 연예인분들 이제 그 팬클럽에서
맞아요. 연예인 굿즈도 요즘에 스티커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알겠는데, 이거를 업체가 아니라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소량으로 만들 수 있어요.
네. 아, 이게 업체에 의뢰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내가 그냥 만들어가지고 개인이 이제 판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스티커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이거 포토 스티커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포토 스티커는 실내 커팅 기계로 이렇게 커팅하는 원리는 똑같은데 그 전에 칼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포토 프린터기가 처음에 있어야 돼요.
아, 아까 레터링 시티지는 그냥 이거 실루엣 카메라만 있으면 되는데 포토 스티커는 칼라 프린터기가 있어야 된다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뭐 비싼 거 아니에요?
칼라 프린터기는 요즘에 보통 10만 원대로 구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10만 원대로 그 사진을 인화할 수 있는 그 프린터기 살 수 있다고요?
네네.
그거 어떻게 그러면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개 준비되면.
처음에 디자인 페이지에서 만약에 사진을 받아서 픽스아트라는 곳에 어플이 있는데 볼터치를 넣어서 이 사진을 실레 스튜디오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누끼 따는 거 있죠. 얼굴 이렇게 누끼 따서 그 다음에 뭐 캐릭터 옷을 입히거나 꾸민 다음에 칼라 프린터기로 출력을 해서 그리고 커팅 기계에 넣으면 내가 원하는 테두리를 커팅을 해주거든요.
아, 그런 거네요. 이게 보통 이제 그냥 이제 이거 백일떡이나 이런 거 의뢰 올 때 스티커 이런 거 이제 붙이잖아요.
백일떡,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그 애기들 얼굴만 따로 따가지고, 네네네, 볼터치 넣는데, 이 볼터치도 내가 넣는 게 아니라 픽사아트라고요?
맞아. 얼굴 넣는 게 더 인기가 많거든요. 네. 픽스아트라는 어플에서 쉽게 넣을 수가 있어요.
아, 픽사아트에서 볼터치 넣고 그 넣은 이미지를 컴퓨터에다가 옮겨가지고 실루엣 카메오 4 이제 프로그램에서 누끼 따서, 예, 얼굴만, 예, 그거를 말씀하신 뭐 캐릭터 이제 그 몸통이랑 같이 조합해가지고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네요.
볼터치를. 응. 불러와서 네. 누끼만 따고 배경 없이 얼굴만 나오게끔. 맞아요. 귀엽게. 얼굴 크게 대두로 만들고 옷은 작게. 그런 식으로.
보통 이제 이렇게 만들고 와서 어떤 원형 이제 스티커들이 조금 더 인기 많나요?
보통 포토 스티커는 원형이 인기가 많고요. 근데 하트로 뭐 원하시는 분도 있어요. 테두리가 하트.
근데 그런 거는 뭐 원형이든 하트든 다 되는 거예요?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든 뭐 네모든 하트든 원하는 모양대로 테두리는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작업 공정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그럼 이거를 1차적으로는 포토 스티커에서 인쇄를 하는 건가요?
1차적으로는 포토 프린터기로 인쇄를 하셔야 돼요. 네.
인쇄를 하고 그 인쇄된 거를 이게 스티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뜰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종이가 따로 있거든요. 포토 스티커는 전용 라벨지가 있어요. 라벨지를 구매를 하셔서 프린터기에 꽂아서 출력을 하시면 돼요.
하는 건데 그 A4 용지 사이즈로 그러면 그 원형 이제 그 스티커가 몇 개가 나와요?
가로 4개, 세로 6개에서 총 24개를 기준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동그랗게 그냥 내가 딱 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
아, 프린터기로 출력을 했을 때는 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인쇄만 되는 거죠.
예, 예. 예, 인쇄만 되잖아요.
칼라. 예.
얘를 근데 우리가 팔 수 있는 상품처럼 깔끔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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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뗄 수 있게끔 어떻게 이제 만들어요?
아, 그거는 이제 커팅 기계에 끼워서 이렇게 디자인 페이지에서 설정을 하시면 돼요. 프로그램에서 설정하시면 그 테두리에 맞게 커팅이 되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진으로 출력되는 라벨지를 다시 실루엣 그 카메오 4에다가 딱 장착한 다음에 거기 프로그램에서 요거 동그랗게 커팅해줘.
음. 맞아요. 커팅해줘.
예.
설정을 하면 그 동그라미 테두리만 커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쭉 나오는 거예요.
쭉 나오는 거죠.
그리고 지저분한 요거 테두리는 떼버리는 거예요.
테두리만 이렇게 살짝 떼면 동그라미 이렇게 테두리만 이렇게 남거든요.
네.
예, 그것만 다시 이렇게 포장을 하시면 돼요.
포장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포장은 뭐 쉬워요. 그냥 일반 마분지에 그다음 OPP 비닐 아시죠?
네.
A4 OPP 비닐. 우리가 택배를 받으면 이렇게 비닐이 있거든요. 이게 검색은 OPP 비닐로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
네. 네.
뭐 100장에 뭐 10,000원 미만이거든요.
네.
금액 그리 비싸진 않고. 그래서 마분지도 뭐 300g 정도의 100장에 뭐 몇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거기에 포토 스티커 출력한 거를 얹이고 그다음에 OPP 비닐로 이렇게 포장을 하시면 1차 포장이고, 그리고 뭐 택배 상자에 넣으면 2차 포장이죠.
네.
택배 상자에 넣어서 편의점 택배 이용을 해서 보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만든 거를 보통 이제 그 A4 용지 기준으로 한 장에 얼마 받아요?
A4 기준으로 한 장의 포토 스티커는 보통 8,000원 정도로 받고 있습니다. 배송비는 별도예요.
그럼 이제 8,000원으로 받기 위해서 원재료를 또 따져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그 라벨지가 필요한 거잖아요.
스티커.
그 라벨지는 얼마예요?
라벨지는 50매에 한 15,900원 정도로 기준을 세우시면 돼요.
오, 50매에 15,900원. 그러면 8,000원에 50장 판다고 했을 때 40만 원 받기 위해서 15,900원인데 여기에 아까 전에 무슨 그 비닐이, OPP 비닐 있잖아요. 그게 얼마라고 했죠?
100장에 뭐 조금 저렴한 곳은 한 8,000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한 원가가 한 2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이제 그 프린트기에 그 칼라 그거 인쇄값, 잉크값이 생겼네.
칼라 잉크. <laughs> 잉크도 호환되는 게 요즘에 많기 때문에 예, 정품 말고 저는 호환되는 걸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건 그거 이제 잉크 같은 경우에 하나 장착하면 보통 얼마 정도 써요?
보통은 한 2, 3개월 정도?
2, 3개월 정도?
네, 네, 네.
그럼 3개월 쓰기 위한 잉크는 하나에 얼마 정도죠?
잉크는 5가지 3개 호환되는 걸 사용하면 한 4만 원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4만 원에 한 3개월치 쓸 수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지금 이제 원재료 값이 한 2만 원 들어가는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50매 하는데 한 40만 원 정도 하니까 마진은 이건 더 높은 거네 거의.
맞아요.
그 레터링 그 아까 전에 시트지보다도 더 높은 거네요.
포토 스티커, 네.
근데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주문하고 이제 의뢰 들어오는 게 레터링 시트지랑 포토 스티커랑 현실적으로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수요가 더 많은 것 같으세요?
요즘은 포토 스티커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머니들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깔끔하게 다 붙일 수 있으니까.
맞아요.
아기 얼굴 들어간 것도 되게 좋아하시고.
아, 저희도 좋은 게 뭐냐면 주문하는 입장에서 A4 용지 기준으로 이제 24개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보통 이제 답례를 하거나 뭔가 할 때 백일떡 같은 경우에도 뭐 100인분, 뭐 200인분 맞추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결국에는 스티커도 100개, 200개 필요한 거잖아요.
네네.
그럼 나도 근데 한 번에 그럼 많이 팔 수 있는 거네. 한 사람한테.
맞아요. 맞아요.
나쁘지 않네. 요거에 지금 판매하기 위한 수요자를 모으는 원리도 아까의 그 레터링 시스템 같은 거예요?
인스타그램. 네네, 맞아요. 인스타그램에 일단 노출을 많이 시켜야 돼요. 응.
인스타그램에 똑같이 그냥 이제 만든 거 올리고 해시태그 달고, 예.
맞아요. 해시태그 답례품 스티커,
답례품 스티커, 뭐 백일떡 스티커 그런 식으로 이제 웨딩 스티커 이런 식으로 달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계속 어필하는 거.
백일떡 스티커, 웨딩 스티커. 맞아요.
그럼 샘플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몇 가지 정도 준비해 놓는 거예요?
수정하고, 응. 샘플을 일단 사진을 받게 되면 누끼 따는 작업은 하셔야 되지만 캐릭터나 이런 거는 조금 귀여운 캐릭터를 샘플을 미리 만들어 놓고 거기서 선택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음, 음, 음,
시간 단축시키기 위해서.
음. 그 귀여운 캐릭터는 내가 직접 뭐 그리거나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샘플이 있는 거예요?
그리거나 만들어도 되지만 요즘에는 뭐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템플릿이 많거든요. 네, 무료 템플릿 사이트 이름은 silhouetteac.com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아, 그 템플릿은 어디서 받아요? 아, 거기에 가면 캐릭터 이제 뭐 몸통 귀여운 애들도 다 있는 거예요?
귀여운 애들도 있는데 하지만 요즘은 유료로 이렇게 그림 아이콘도 판매하는 토퍼 업체들도 많거든요. 거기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다양하게 귀여운 용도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귀여운 캐릭터들을 몇 가지를 준비해 놓고 그 샘플들 보여주면서, 그리고 이제 문구도 이제 약간 폰트 다양하게 해가지고 샘플 보여드리고, 예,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무료 폰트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떤 폰트로 할 건지, 어떤 캐릭터 이제 몸통으로 할 건지를 이제 여쭤본 다음에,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폰트. 네. 네, 보여드리고 거기서 선택할 수 있게
예, 선택하면 이제 내가 그거를 조합해가지고 그 포토 프린트로 출력하고, 그거를 커팅기로 이렇게 해서, 예, 포장해서, 예, 배송해주면 되는 거.
조합해서 예. 프린트. 예. 예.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입금은 선입금 받는 거고, 예, 그러니까 먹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제 세법상 이제 이게 이제 뭐 부수입 1년에 300만 원 미만일 때야 분리과세로 1년에 300만 원 미만의 이제 부수입은 이제 세금이나 이런 부분에 그렇게 간편한데, 이게 이제 1년에 부수입 수익이 한 300만 원 이상 넘어가 버리면, 그리고 또 이제 그분들한테 현금 영수증도 이제 발급해야 되잖아요.
선입금 맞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음,
그럼 나중에는 이제 정말 이거 초반부터 이제 사업자 할 필요는 없는데 정말 잘 되면 나중에는 집 주소로라도 사업자 해야겠네요.
부담스럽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나중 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정말 이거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문해가지고 잘 된다 하면 사업자 해서 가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제 화연님께서는 지금 이제 그게 있는 거예요?
맞아요. 사업자 등록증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가볍게 판매를 하다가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지금 운영한 지는 별로 오래 되진 않았지만 개인 사업자로 처음에는 운영을 했었거든요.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도 1년에 한 50건 미만까지는 사업자 안 내고도 무료로 이제 할 수 있다 보니까, 만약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사업자 내거나 이러지 마시고 처음에는 무료로 이제 하시고, 또 처음부터 장비도 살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1년에 50건 미만은 맞아요. 응. 음, 처음부터 장비를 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프로그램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내가 제작을 해야지 나중에 결과물을 커팅하기 위해서 실내 커팅 기계가 필요하거든요. 처음부터는 안 사셔도 돼요. 처음부터 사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일단은 이제 한번 여러 가지 그 캐릭터 몸통이랑 사진이랑 조합해서 사진도 그냥 내 사진으로 하던지 해가지고 한번 조합해가지고 한번 연습해보고, 아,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아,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 때, 그때 이제 중고로 이제 기계 사가지고 한번 이제 이게 오려지는지 한번 테스트해보고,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부터 이제 판매를 한번 시작해보는 거.
연습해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컬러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10만 원대 추천하는 게 어떤 걸로 추천하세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마미 포토 프린터기거든요.
네네네.
품번은 TS709라는 품번이긴 한데 5가지 색깔이 들어가지만 이게 퀄리티가 좋아요.
네.
화질이.
아, 인쇄해 보니까 사진이 꽤 괜찮게 나와요.
네. 네. 그냥 일반 사진보다는 포토 전용 프린터기이기 때문에 확실히 화질이 좋아요.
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게 그 홍보를 하고 좀 영업을 하려면 인스타도 이제 결과물들을 좀 계속 올릴 필요도 있겠네요, 샘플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이제 수고로움이 들지만 이게 이렇게 해서 단골들이 좀 생겨나면 그다음부터는 고정 수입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네요.
음, 맞아요. 단골이 또 다른 지인분들도 소개해주고.
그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부수입이 한 200만 원 이상도 나오게 됐다. 이 실루엣 카메오 4를 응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상품도 있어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거?
굉장히 많죠. 토퍼라고 케이크 위에 요즘에 뭐 생일 토퍼나 그다음에 여행 갈 때 많이들 찍고 사진 찍잖아요.
아, 예, 예.
많이 들고.
아, 검은 걸 이렇게 이제 오려서, 예, 예.
네, 종이를 활용해서 뭐 그림하고 이미지를 이렇게 디자인한 건데, 예, 그게 토퍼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걔는 이제 프린트기까지는 필요 없는 거죠.
프린터기 필요 없어요. 예.
아, 그것도 만들 수 있고.
네.
아, 집에서 이제 사실 이제 해볼 수 있는 게 많네요.
진짜 많아요. 예, 커팅기기 하나로.
예. 그거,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이제 좀 유의해야 되거나 주의사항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
예. 주의사항은 이렇게 창작물이기 때문에 지적 재산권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폰트와 디자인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체 디자인을 그대로 뺏기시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작권이랑 상업적 이용 가능한 무료 폰트에는 정말 주의한다.
저작권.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상표권 있는 이미지 사용하면 안 되고.
상표권 있는 유명한 이미지 사용하시면 철컹철컹합니다.
예, 그러니까 큰일 나죠, 큰일 나죠.
<laughs>
예, 예. 지금 벌금 내야 되니까. 예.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 의뢰 들어온 분이 이제 제시하시는 것들을 상업적 이용 가능한 무료 폰트 안에서 그 이미지 툴 안에서 이제 해결하라.
음, 맞아요.
아, 이해했습니다. 예. 아니, 그러면 또 이제 이거 보시고 나서 아, 저런 게 있었구나. 집에서 뭐 포토 스티커, 레터링 스티치, 대수자석 만들 수 있구나를 알게 되신 분들한테 이제 흥미가 생기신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은 이렇게 되게 뭐 시도하기 전에는 두렵거나 걱정이 되게 많잖아요. 저 또한 처음에는 마찬가지였는데 일단 저질러 보세요. 저지르게 되면 일단 실패해도 괜찮아요. 실패해도 그 속에서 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주저하고 있을 때 이게 실행력 좋은 다른 사람들은 저만치 또 앞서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실행력 있게 해보시면 이게 멈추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게 토퍼를 시작 안 했으면 수익 파이프라인을 지금처럼 확장을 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하시게 되면 수익 파이프라인도 계속적으로 확장이 될 거예요.
어차피 이게 기계를 사기 전까지 내가 이제 연습해보는 거는 충분히 그냥 뭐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해보는 거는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은 그런 방식으로라도 이제 시작해보는 게 중요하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가게를 오픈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집에서 최단 시간에 핸드메이드 제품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토퍼가 좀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러스트 작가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자기가 정말 잘 그리는 거잖아, 재능이.
맞아. 시간을 많이 소요해야 돼요.
예, 실제로 자기들가 손재주가 있는 거고. 예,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계가 대신 해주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저도 이제 괜찮은 부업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재미도 있어요.
하면,
부업을 오래 하려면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정말 재밌어요.
그러니까 퇴근 후에 솔직히 말해서 무슨 뭐, 그러니까 원데이 클래스 힐링 막 하면서 막 이제 이렇게 하는 거 내가 이제 하러 가기도 하는데 이것도 그냥 집에서 이제 만들어주면서 나도 재밌고,
맞아. 재미도 있고.
돈도 벌고.
돈도 벌고 재미도 있고.
예. 그렇군요. 아, 여기 지금 이제 서울 홍대 쪽인데요. 예, 지금 부산에서 이제 너무 먼 길 오셔가지고 이렇게 긴 이제 그 시간 동안에 좋은 얘기들, 예, 귀중한 얘기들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또 이렇게 또 긴 영상 봐주신 시청자님들께도 너무나 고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